여호와 치드케누, 여호와 치드케누 두 번째 시간입니다. 여호와 치드케누 뜻은 우리 하나님은 의로우시다, 공의로우신 하나님이란 뜻이죠. 이 예레미야가 지금 기록하고 있던 이 시대에는 지도자가 있었으나 지도자가 부재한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의로운 지도자로 자신을 명명, 내가 의로운 자다, 내가 공의로운 자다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게 오늘 6절 말씀에 그의 이름은 여호와 우리의 공의라, 이 말이 여호와 치드케누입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하나님께서는 불의한 지도자 누구였습니까? 시드기야였죠. 시드기야. 시드기야 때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요. 왕이 하나님을 잘 못 섬기니까 백성들이 고생을 하는 겁니다. 그것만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결국에는 나중에는 성전이 파괴되고 나라가 망했습니다. 자, 그런 불의한 지도자를 하나님께서는 보시고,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여호와 치드케누 하나님은 의롭지 못한 지도자들 때문에 탄식하시고 슬퍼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두 번째 시간으로 여호와 치드케누 하나님은요, 탄식하시고 슬퍼하시는 것만 아니라 대안을 가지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대안을. 하나님은 시드기야와 같은 아주 본인만 망하는 지도자가 아니라 그의 백성들까지 다 망하게 하는 지도자, 다 같이 죽게 하는 그런 지도자로 인해서 탄식하시고 슬퍼하셨어요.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눈물을 봤죠. 하나님의 한숨을 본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눈물만 흘리시고 탄식만 하시고 한숨만 쉬시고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는요, 대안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들에게 놀라운 복이죠. 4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그들을 기르는 목자들을 그들 위에 세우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려워하거나 놀라거나 잃어버리지 아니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목자들을 그들 위에 세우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5절 말씀에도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때가 이르리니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다스리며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며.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에게는 다 계획이 있다라는 거, 대안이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역사적으로 보잖아요. 나라가 힘들고 어려울 때요. 우리나라도 그랬어요. 조선시대를 보면 나라가 힘들고 어려울 때 왕이 신하들을 모아놓죠. 대안이 있느냐? 그러면 이쪽에서 말하면 이쪽에서 그건 대안이 아닙니다. 그럼 네가 말해봐라. 말하면 뾰족한 수가 없어요. 뾰족한 수가. 여러분, 현실적인 대안, 모두가 만족하는 대안 찾기가 힘들죠. 지혜가 많은 사람들을 찾습니다. 뭐 실존 인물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삼국지에 보면은 제갈량이 등장하잖아요. 제갈공명이 등장하잖아요. 얼마나 지혜롭습니까? 어떤 중국 교수가 나와서 강의하는 것을 제가 봤더니 제갈공명은 27살 때까지 준비하는 기간으로 삼았대요. 책을 통해서 이 세상 돌아가는 모든 것들을, 심지어 전쟁, 나라를 다스리고 어떻게 통일을 이룰지 책을 보면서 머릿속으로 다 그려본 거예요. 이 문제가 터졌을 때 이렇게 대안을 하면 해결이 된다까지. 머리가 아주 비상하죠. 그런데 여러분, 뭐 50 초반에 죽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뭐 천하 통일을 이루지는 못했습니다. 제갈공명이 아시지만 뾰족한 수가 몇 개는 있을지 몰라요. 제갈공명에게는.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뾰족한 수가 없어서 많은 사람들이 좀 지혜로운 자들을 찾아가거나, 그렇지 못하면 누구를 찾아가느냐? 빨리 답을 얻고 싶단 말이에요. 점쟁이도 찾아가고, 연초가 되면 지금은 어디가 많은지 모르겠어요. 제가 미아리 출신이거든요. 미아리 아십니까? 미아리? 점집이 수두룩한 미아리.
기독교인이 그렇게 많이 간다 하지 않습니까? 신년 초에. 그런데 뾰족한 수가 없어요. 제가 오늘 찾아보려다가 못했는데 한동안 그 즉문즉답 그 했던 스님 어디 간지 모르겠어요. 요즘에 하나 모르겠어요. 바로 스님이 답을 해주잖아요. <laughs> 물어보면 답을 바로 해주는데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막. 여러분, 요즘 서점가에도 보면요, 지금 이맘때 이미 시작됐죠. 10월부터 무슨 책들이 서점가에 나왔냐면 내년도에 뭐가 유행할 것이다, 내년도에 어떤 소비의 트렌드, 이거에서 이런 유행이 이제 우리 목회 현장까지 와가지고 내년 목회 트렌드가 이렇게 될 것이다. 이따만한 두꺼운 책이에요. 비싸서 사지도 못해요. 다 나름대로 이렇게 하면 저렇게 하면 경제가 풀릴 것이고 돈을 잘 벌 것이고 목회가 잘 될 것이다 라고 하는데, 여러분, 뾰족한 수가 없습니다. 뾰족한 수가 없어요. 일시적이고 제한적이고. 그런데 오늘 우리 여호와 치드케누 되신 우리 공의로우신 하나님은요, 그 불의한 지도자 시드기야가 나라를 다 말아먹었어요. 여기에 우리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 나에겐 대안이 있다라는 거예요. 해결책이 나한테 있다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한테 찾아가지 말고 나한테 오라는 겁니다. 그 해결책이 뭐예요? 목자들을 세워주겠다. 그리고 우리가 읽은 5절 말씀에 보면 내가 다윗에게 보라 때가 이르리니 그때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다스리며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며, 이것 봐라, 나한테는 대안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지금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친히 개입하시겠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뭐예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들어 놓고 니들끼리 알아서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알아서 지지고 볶고 잘 살아라, 그게 아니에요. 위기 때에, 어려울 때, 힘들 때 우리 하나님께서 뭐 하신다고요? 개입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 속에 개입하시고 이 나라와 민족 가운데 개입하신다는 겁니다. 실제적인 대안을 제시해 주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대안은 뭐예요? 지금까지 시드기야 왕이 지혜롭지 못했잖아요. 그러니까 지혜롭게 다스리는 왕을 주겠다라는 거예요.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그러한 왕을 보내주겠다라는 겁니다. 이게 실제적인 백성들에게, 당시 백성들에게 대안이 되죠. 시드기야의 이름의 뜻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치드케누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시드기야, 치드케누. 뭐예요? 시드기야 이름의 뜻은 의로운 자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도 의롭지 않았어요. 실망만 주었어요. 여러분, 우리 이런 실망 많이 하잖아요. 우리는 5년마다 4년마다 무슨 지방선거다 무슨 선거다 선거다 하고 나서 여러분, 내가 투표한 사람 마음에 든 적 본 적 있을까? 아이고, 내가 잘못 뽑았네. 근데 남들한테 말은 못하고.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실망하고 절망하는 자들에게 대안이 되어주시고 해답이 되어주시고 희망과 소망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 말은 자꾸 이 땅만 바라보고 살면, 이 땅만 바라보고 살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 땅만 바라보고 살면 절망이요, 또 답이 없다라는 거예요. 요즘에 뉴스를 보면은 뉴스의 메인을 장식하는 우리나라는 그 사람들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오늘도 아주 그냥 재판에서 유죄가 나왔다 하니까 이쪽에서는 박수치고 환호를 하고 이쪽에서는 와, 이게 다 같은 대한민국 사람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하는 걸 보면은 아니 뉴스 한 50분 하면 한 45분을 그 몇 명이 그냥 장악을 해요. <laughs> 우리나라는 저 사람들밖에 없나? 여러분, 이 땅에 들려오는 소식들, 사람들 보면 실망하고 절망합니다. 대안을 찾으려고 합니다. 대안이 없어요. 뾰족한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우리는 뾰족한 해결책을 가지신 여호와 치드케누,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우리는 오늘 밤에 대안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을 우리는 기도하면서 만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해결하지 못한 여러 가지 문제들, 우리가 절망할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상황들 속에서 우리가 공의로우신 하나님, 여호와 치드케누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분께 간구하고 소원을 아뢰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대안, 뾰족한 수, 해결 방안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해결받고 돌아가는 복된 이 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